네, 스토리지 홀더분들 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스토리지 역시 매수 매도가 정확하게 타점 나오면서 지금 매도 시점 나왔습니다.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알에스아이 지수를 통해서 여러분들 매수 매도가를 정해드리고 있는데요. 상단에 칠십 선, 하단에 삼십 선, 이 하단 밑에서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바로 이 자리입니다. 저희가 십이월 십삼일 매수 타점 드리면서 가격대 매수가 사백 원에 저희가 정확하게 매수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말씀드렸듯이 칠십 선 상단에서 저희가 매도를 하고 있는데 지금 매도 시점이 나왔다는 거죠. 현재 시간 십이월 십사일 공구 시에 매도가 사백오십구 원, 현재 시점 십이월 십사일 공구 시 기준 현재 시점 매도가 사백오십구 원 나왔습니다. 현재 시간부로 바로 매도할 거고요. 저희는 이 짧은 기간의 매도를 통해서 약 십사 점 칠 퍼센트, 약 십사 점 칠 퍼센트의 수익을 냈고요. 아, 시간은 십팔 시, 약 열두 시간 정도의 수익을 십사 점 칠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매도가 바로 말씀드렸고요. 자, 제 전략 한 시간 봉 맞춰주시고 두 번째 알에스아이 세팅만 되시면 칠십 선 상단에서 매도, 그리고 삼십 선 하단에서 매수, 이 두 가지 원칙만 지키시면 여러분들 계속해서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고요. 자, 오늘 저는 조금 재밌는 얘기를 할 거예요. 왼쪽에 한번 보세요. 바로 빈살만입니다. 네옴시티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죠. 지금 네옴시티로 인해서 업체들이, 국내 업체들 뿐만 아니라 세계 업체들이 난립니다. 그런데 저는 코인과 블록체인도 무조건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네옴시티가 뭐 하는 데냐? 네옴시티가 빈살만 왕세자가 추진하고 있고요. 친환경 미래도시를 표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일 차 완공이 되고요. 이천이십 년도에 일 차 완공, 그 다음에 이천삼십 년도에, 이천삼십 년도에 최종 완공이 됩니다. 공식적인 사업비가 자그마치 칠백구 조입니다. 칠백구 조. 칠백구 조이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지금 다들 전 세계가 난립니다. 전 세계 난리거든요. 자, 네옴시티가 지금 추진하고 있는 키워드를 한번 보시죠. 그러면 제가 왜 지금 네옴시티 관련된 이것이 결국엔 코인으로 갈 수밖에 없는지, 첫 번째 뭐냐면 건설, 태양광, 수소, 자율주행 이런 거 다 뭡니까? 친환경입니다. 친환경. 그리고 도시 모빌리티, 로봇 이런 것들 다 친환경의 최신 유틸리티 기술을 다 접목시키겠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 미래 스마트 도시로 만들어지는 이 네옴시티에 가장 중요한 블록체인이 들어간다는 겁니다. 즉 네옴시티는요, 중앙의 정부의 통제를 받지 않겠다. 즉 독립적인, 독립적인 탈중앙, 이거를 진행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사우디가요, 암호화폐를 한다고 합니다. 암호화폐. 이거 정말 대박 아닙니까?
뭐니 뭐니 해도 무슨 머니가 최고입니까 여러분들? 우리 형님들 다 아시잖아요. 중동 기억나십니까? 이라크, 사우디 가서 열심히 일하신 거. 뭐니 뭐니 해도 오일머니입니다. 저는 오늘 단언하죠. 코인 코인 무슨 코인? 오일코인입니다. 오일코인. 오일코인. 이제 네옴시티 첫 삽 뜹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에 첫 삽 씁니다. 그러면 이 어마무시한 칠백구 조의 자금을 어떻게 블록체인으로 이어가는 바로 사우디 코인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 저는 오늘 사우디 암호화폐 관련된 코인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 드릴 거예요. 자, 사우디는요, 그동안 암호화폐 자체를 불법으로 규정했어요. 그런데 옆집이죠. 아랍에미리트가 두바이에서 crypto hub로 지금 부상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누가 이야기하냐? 공식적인 검토를 지금 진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올해 기술부 장관이 블록체인 해라, 웹쓰리 해라, 암호화폐 기술 개발해라, 이 부분을 직접적으로 공식적으로 언급을 했다는 겁니다. 또한 사우디 중앙은행이요, 씨비디씨 연구 또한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네옴시티를 위해서 여러분들 오피셜하게 지금 사우디가 미는 코인이 있습니다. 그 코인 여러분들 최소 백 배, 많게는 천 배가 뭡니까? 여러분들 오일머니 다 기억하실 거예요. 천 배 이상에 갈 수 있는 코인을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는 방법 말씀드리죠. 상단에 전화번호 있을 겁니다. 상단에 전화번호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사우디 네옴시티를 위해서 지금 사우디가 직접 밀고 있는 코인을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중동의 최강자 사우디가 엮이는 코인 개발 업체 뉴스, 요걸 직접 저희가 입수를 했고요. 그 코인 개발 업체가 직접적으로 밀고 있는 지금 이미 상장이 되어 있는 코인입니다. 이 코인을 통해서 여러분들 최소 백 배, 많게는 천 배 이상 그동안 손실 보신 거 다 가져가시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무료로 이 코인 받는 방법 다시 한번 안내드리겠습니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거예요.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그 코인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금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습니다.